진짜 나만 팬티까지 다 벗은 거야.
자신이 있었구나. 자신감 살아있네.
아니 그 자신감이 아니야.
야, 이건 너 자랑 아니야. 어? 완전 거짓말이지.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세 명의 신입들은 각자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 그런데 그 중 한 명은 거짓말이야. 잘 듣고 누가 거짓말을 하는지 찾아내면 되겠어요.
저는 살면서 죽을 뻔한 적이 있었어요. 포항에 잠깐 살 때였는데 집 이제 북부해수욕장 바로 앞에 집이었어요.
포항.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해변에서 자주 놀았는데 물에 들어갔는데 수영을 해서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자꾸 뒤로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원래 원래 그렇지. 수영 원래.
파도에 휩쓸려서 이게 아 이렇게 소용돌이 치듯이 빨려 들어가는 거야. 아 이렇게 죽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동생이 그 근처에 있었고 그래서 동생이 나를 잡았는데 근데 동생이랑 또 같이 빨려 들어가는 거야.
아, 그래 그래. 그거 진짜 위험해.
전 그래서 또 그 근처에 있던 친척 언니가 우리 둘을 붙잡고 끌어주는데 세 명이 같이 끌려가는 거야.
어?
어.
그래서 또 그 옆에 친척 언니가 한 명 더 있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럼 뭐, 뭐까지 한 이십 명이 잡아주면은 그때 뭐
세 명까지는 좀
가족이 가족이 이렇게 단체로 수영하기가 있어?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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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 네 명까지 됐어.
네 명까지인데 네 명. 딱 네 명이 이제 그 마지막 언니가 합세했을 때 겨우 빠져나왔어요.
아, 아.
그래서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그럴싸하다 또 네 명 정도면.
그게 다가 아니고.
네.
거짓말이 그게 다가 아니라고?
아무튼 그래서.
그래서 그 자리에서 쓰러진 거지.
아, 나와서.
나와서.
나와가지고 나 혼자서 쓰러진 거야.
아.
쓰러졌어.
근데 나는 잠깐 자고 일어난 것 같고 꿈을 꿨는데 꿈이 아니라 현실이었다고 나는 확신이 들 정도로 아주 생생했는데 정말 영화나 만화에서 나올 것 같은 그 저승사자의 모양을 한 갓을 쓰고 검은색 옷을 입고 남자 두 명이 이렇게 어둠 속에서 나한테 걸어와가지고 나를 끌고 가려고 하는데 아 이거 따라가면은 끝이겠구나 하는 뭔가 직감이 확 오는 거야.
어. 어? 그 꿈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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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음. 음.
그래서 살려달라고 울면서 빌었어. 안 끌려가려고.
음.
그 시간이 잠깐 흐르고 잠에서 깬 것 같은데 일어나니까 삼 일 동안 의식 없이 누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진짜 진짜.
진짜.
삼 일 전에 전설의 고향 보고 잔 거 아니야?
전설의 고향 칠십삼 회 같은데.
어쨌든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포항 포항 개울편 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거짓말이면은 이제 뒷부분이 거짓말인 거고.
아, 섞을 수
사실과 거짓을 섞은 거지.
섞은 걸 수도 있겠구나.
그럴 수도 있다라는 얘기지.
내가 볼 때 애들이 세 명이 같이 모여가지고 지금 잡고 있으면서 휩쓸려 들어왔는데 언니 한 명이 그 세 명을 끌어당겨서 살렸다.
음.
난 이거 불가능하다고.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이 혼자 힘으로 애 세 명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건 안 될 수 있지.
근데 장훈이는 물에 빠질 뻔한 적이 없잖아.
너 항상 물에 빠져서 그냥 다 이런 이만, 이만큼은 뜨니까.
야, 이대로 그냥 한강 건너간 사람이.
그래서
정수리만 살짝 접고.
그래서 옛날 홍수 때도 혼자 이렇게 그냥 딱 다니고 그랬는데.
아니야. 야, 근데 뒤, 뒤꿈치를 들었대.
아, 이렇게?
어, 아, 뒤꿈치 들었어. 편안하게 그런 거 아니야.
한강도 그냥 건너.
아니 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세 명이서 같이 헤엄쳐서 한 명을 끌고 나온 걸 수는 있지.
그러니까 어릴 적
아니.
하늘이.
자, 다음.
아, 나는 음. 아, 진짜야.
뭐가?
거짓말이네.
뭐가?
거짓말.
뭐가?
거짓말.
아, 거짓말이야. 뭐 미국
진짜로
거짓말을 못
스타일이야? 뭐.
진짜로
거짓말을 못하는 친구구만.
그래.
어 내가 어, 군대를 갔다 왔는데 군대를 되게 늦게 갔어.
음, 음, 음.
스물아홉에 갔단 말이야.
그 정도까지.
스물아홉에 갔는데 그때 내가 헌병을 지원해서 갔거든.
응.
근데 그 엠씨 승무 헌병이라고 엠씨가 모터사이클이야. 오토바이 그 요인 경호하고 하는 그 헌병 그 앞에 적혀 있는 그 오토바이 병으로 이제 지원을 해서 갔는데 헌병은 몸에 문신이 있으면 안 돼.
알아, 알아, 알아. 어?
몸에 문신이
그럴 수 있어.
형님은 안 되겠네요.
아이,
그래서
아,
아쉽구만.
<laughs> 그래서 뭐 안 된대. 문신 있으면 안 된대. 그래가지고 요 정도 한 반 정도 되는 방에 들어가서 이제 오, 문신 검사한다고.
신체 검사하는구나. 어.
아, 그런 검사를 하는구나.
근데 이제 다 모르는 애들이잖아. 그리고 사실상 거기 있는 애들 스무 살, 스물한 살, 나는 스물아홉이었고. 음. 그래서 이쪽 방에 열 명이 들어가라는 거야. 그래서 들어갔는데 다 모르는 사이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벽 보고 그냥 이렇게 있잖아.
어. 어.
보통 말을 할 건 아니고.
어. 그렇지.
근데 벽 보고 있는데 이제 자, 옷 벗고 일렬로 서세요. 그래서 옆을 쓱 봤는데 다 옷을 벗고 있더라고 이렇게.
어.
그래서 나 자연스럽게 옷을 벗고 이제 딱 다 팬티까지 난 다 벗었어.
어.
팬티까지 난 다 벗었어.
어.
팬티까지 다 벗고 그래서 일렬로 서세요 해서 딱 섰는데 여기 딱 열 명이 팬티는 다 입고 있는 거야.
살아있네.
아이고. 아이고.
나만 진짜 나만 팬티까지 다 벗은 거야.
자신이 있었구나 그냥. 어.
아니 아니 그 자신감이 아니야.
자신감 살아있네.
야, 이건 너 자랑 아니야.
그, 아니 아니 그 자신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어? 완전 거짓말이지.
그런 게 아니야. 근데 그 이제 검사하시는 분이 이렇게 들어오시더니 갑자기 나를 보고 어우 이러더니 팬티를 입으세요 팬티를. 그래서 어, 죄송합니다 하고 팬티를 다시 입고 섰다.
입었어.
우리 세 명이서 지금 동시에 이 이야기는 백 퍼센트 가짜일 가능성이 많다.
이쪽에선 지금 의심을 하고 있어. 우리 막둥이 얘기를 해봐.
왜냐? 그 모르는 사람들하고 섰을 때 옷을 오픈해야 되잖아요.
응. 응.
근데 팬티는 마지막 벌이거든요.
그렇지.
그럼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어떤 동태를 살피고 난 다음에
그렇지.
이미
해서
그렇지.
스타였는데.
어 벗어야 된다면
보통 바지 벗을 때 속옷 같이 안 벗지.
이 얘기는 아니
바지만 먼저 벗고
그렇죠.
그리고 이게 백 퍼센트 거짓말인 이유가 뭔지 알아요?
살펴보고.
이 정도로 재밌는 에피소드가 진짜였다면 나를 맞춰봐야 나왔어요.
뭐지?
아, 어, 아, 야,
이거 얼마나 재밌습니까? 이게 만약에 정말 그렇지. 정말이면 이건 무조건 나를 맞춰봐 스토리야.
그렇지,
아, 답답.
동의합니다.
정말 진짜 진짜 진짜.
이게
이거는 본인의 거짓말과 으쓱거리는 자랑을 섞은 거예요.
여러분 영상을 보면 하늘이가 얘기하기 전에 다시 보시면 알겠지만 입에 침을 바릅니다.
아!
전 그걸 봤어요.
요것을 우리가 잘 쟁여놓고 다음 하늘이.
오케이. 자, 다음.
다음 하늘이.
자, 다음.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얘기가 거짓말은 아니고 사실인데 다 벗은 건 나머지 아홉 명이 다 벗은 거고 강하늘만 팬티를 입고 이렇게 나와서 나머지 아홉 명이
어? 아!
진짜
어이구 저거 연예인이라고 뭐 그렇게 된 거예요.
알았다.
알았다. 거예요.
알았다.
예, 맞아요.
아, 자기 맨 마지막에
실제 있던 일이야. 실제 있던 일인데 내가 벗은 게 아니고 내 뱃사람이
뱃사람이
아니야 진짜.
연기를 잘하네. 연기를 잘해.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 정말.
에이, 아무리 얘기해도 너야. 자, 성태 얘기하지만 우리 찾았으니까.
자, 성태 집에 가.
어, 자, 성태 얘기 들어봐야지.
아 나는 평생 이제 티지라는 차를 경차를 끌고 다녔는데
아.
진짜다 이거.
뭘 하, 하고 이제 집으로 오는 길에 이제 그때가 뭐 범죄도시 개봉하고 난 후라서 막 모자랑 마스크 다 쓰고 이제 가는데 정말 나는 안전운전만 하, 하는데 이유 없이 버스가 앞을 가로막더니 이제 막 쌍욕을 시작하면서 뭐 아까 뭐 내가 뭘 잘못했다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욕을 하는데 순간 이거는 분명히 그냥 들어봐도 그냥 이 작은 차를 무시하는
음. 어. 아. 안전운전 안 했다고.
아.
하는 상황이었어. 그래서 와 진짜 막 벗고 막 니 내는 줄 아니 하고 하고 싶은데 벗고 막 니 내는 줄 아니 하고 하고 싶은데
니네 누군지 아니?
내 눈 줄 아니? 내 눈 줄 아니?
아, 범죄도시야.
근데 내가 또 뭐라고 뭐라고 하면 또 똑같은 사람이 되니까 아 막 진짜 욕을 하고 싶은데 그냥 참고 집에 가서 그날 바로 차를 계약을 했어. 튼튼한 S, 에스유브이로. 근데 지금 다 갚았고.
진짜.
아니야, 근데 이거는 거짓말일 수도 있는 게 욕을 안 했다는 거는 거짓말이야.
아, 아 원래는 욕을 했어.
나도 아니, 나도
원래는 벗어서 니 내용 누구한지 아니 이거
나도 예전에 운전할 때
그러니까 근데 왜 내가 내가 들었는데 왜 내가 거짓말 같지? 나 진짜인데. 아니 이 두 얘기가 너무 진.
거기서 성, 성태가 거기서 욕했으면 우리 한문철 티비에서 만났겠네.
그것 때문에 바꿨다?
유영이가 거짓말이야. 왜냐면 그 당시 저승사자는 유영이 때는 삿갓을 안 쓰거든.
어?
시대의 변화에
그렇지.
그때는 의상이 바뀌었어.
그렇지.
그리고 저 어린애 한 명을 데리러 오는데 두 명이나 온다? 절대 아니야.
그러네. 그렇지.
어.
썼네.
그럼 말이 안 돼.
저승사자가 두 명이다. 이거
두 명이 온다? 그리고 삿갓을 썼다? 이거 이상해.
이 인 일조 아니야.
나는 아무리 봐도 저 세 명 중에 가장 거짓말은 우리 강스카이.
아니야, 근데 내가 아,
왜냐? 강스카이는 항상 예의 바르고 매너 있고 이런 걸로 유명한 사람인데 거기서 갑자기 그냥
그렇지.
뜬금없잖아.
이걸 다 벗는다?
벗었어. 이러고 가다가 다 벗, 입고 있으면 이렇게 맞는데 보고도 가가지고 그게 야, 이게 야, 이게 뭔데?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
더 정확하게 말해줄게. 그러니까 다 더 정확하게 말해줄게. 그러니까 어, 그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이제 열 명이 갔는데 다들 옷을 그냥 그러니까 아 이거 벗어 벗어야 되나 하면서 이런 느낌이었어.
맞아.
너무 경솔해.
아니 근데 이게
강하늘이라고 친다면
그래서
가서 애들이 팬- 팬티를 입고 오는 거야.
이건 이럴
그래서 아유 아유 팬티까지 다 벗어야지. 얘 혼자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들어와서 나한테만 팬티 입으라고 해서 입, 입은 거야. 네, 내가 아유 그냥 빨리
많이 억울해. 억울해 보이네.
자, 좋았어. 다들 엄청난 인생을 사는 얘기를 들었으니까 이 셋 중에 한 명은 거짓말하고 있어. 자, 세 명 나와서 앞으로 쓰도록. 자, 거짓일 것 같은 사람 뒤에 쓰면 돼.
거짓말하는 사람 걸리면 진짜.
자, 어, 골고루 섰네, 골고루.
진짜인데.
야, 성태 운전면허 없는 거 아니야?
어? 야, 씨. 어? 잠깐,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자, 아, 오케이.
전참시에서도 매니저가 운전했잖아.
그래, 얘
어, 얘 운전 안 했어.
뭐야?
동물병원 갈 때 제가 했어요. 동물병원.
동물병원 갈 때 자기가 했대.
여기까지. 자, 과연 누가 거짓말하고 있는 일단 일단 뒤를 돌아서 본인을 지지한 사람이 몇 명인지 한번 봅시다. 자,
예!
우리 끝까지 함께 갈 거야. 난 김민이니까.
이유영! 이유영!
잠깐만.
거짓말은 이유영!
자, 지금 본인을 선택한 게 거짓말을 했다고 해서 선택한 거야. 좋은 게 아니야, 좋은 게 아니야. 어, 좋은 게 아니야.
팀이 아니야.
팀이 아니야, 팀이 아니야. 자, 지금 현재 성태 한 명, 하늘이 세 명, 유영이 네 명 중에 과연 이 넷 중에 거짓말한 사람은 누구일지 그 사람은 힘차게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바로 유영!
거짓말은 이유영! 맞지?
진짜 거짓말이야. 아니, 얘는 그런 애야. 성격이
아픈 사실인데 D가 거짓말 같다는데 D가 거짓말이랬다.
삼 일은
와, 거짓말이야.
딱 거짓말.
아니, 애가 삼 일 동안 안 깨어나면 그건 진짜 보통 일이 아니야.
자, 자, 들어보자, 들어보자.
네. 이게 앞에 물에 빠질 뻔해서 이제 네 명이서 같이 나왔다 그러고 진실이고.
어, 그건 진짜.
근데 뒤 이야기는 내 이야기는 아니고 우리 아빠 얘기야.
어? 그러니까. 아빠가 실제로 쓰러졌던
아빠 때 삭갓은 맞는데, 그지?
그렇지. 스냅백이라고 했으면 우리가 믿었을 만한데. 그럼 이 와중에 우리 하늘이는 진짜라는 거잖아.
진짜라니까요.
하늘이 성격이 원래 약간 시원시원해서. 아니 허성태 뭐야?
아니 성격이 시원시원해도 거길 시원하게 할 필요는 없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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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꼭 그런 건 아니고.
너무 시원하게.
강하늘 씨가 너랑 같이 군대를 생활했지.
맞아.
강하늘 친구는 어땠었어 군대에서?
하늘이는 남들이 다 알다시피 미남 제조기잖아.
어.
음.
정말 착해. 전역하는 날에도 전화 와서 오, 김병장 전역했다고 축하한다고.
어.
야, 성규야, 그럼 네가 강하늘 씨 전화번호를 알아?
알지.
알겠죠.
전역하는 날 전화 와서 달라고
통화해서 전화 왔다고 그러잖아.
아, 아니 강하늘 씨 좀 한번 여기 나오라고.
강하늘 씨 주로 어디 자주 다녀?
하늘이도 동네도 갔고 나랑.
동네가 어딘데?
용산 살고.
용산에 또 밥 먹으러 다녀야 되겠구만 또.
그러면 군대에서도 강하늘 미담이 있었어?
하늘이는 되게 자상해 사실. 잘 챙겨주고 이 사람 저 사람 다 챙겨주는 친구야. 너무 따뜻한 친구고. 그래서 같이 있는 친구들 귀를 잘 파줬어.
오. 귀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진짜.
부모님 감성이 있는 친구다 그거는.
저기 성규 하늘이가 너도 귀 파줬어?
어, 나 귀도 파주고 하늘이는 이렇게 뾰루지 같은 거 나면은 그런 것도 자상하게 짜주고.
짜주고. 어,
진짜.
쉽지 않을 텐데.
피부 관리 쪽에 있구나.
진짜 되게 자상해. 엄마 같은 친구야.